파워축구! 구독과 좋아요, 각종 피드백 감사합니다. 다음 라운드 경기 픽해주시면 그 경기 분석하겠습니다. 파워축구. 예, 강원입니다. 지난 광주 원정길에서 이 대 이로 비겼죠. 리그 순위 팔 위입니다. 하위 스플릿 가고 싶은 걸까요? 대구에프씨입니다. 뭐 리그 순위 오 위지만 인천의 제물이 됐어요. 원정 칠 전 삼 승 이 무 이 패. 뼈 아파요. 양팀 전적 비교를 하면 강원은 다섯 경기 동안 무패 무무패 승리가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진짜 불안한 것 같아요. 대구에프씨도 최근 이 연패를 당하면서 챔피언스리그 나간다는 약속 진짜 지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안 좋거든요. 인천한테 제물이 됐어요. 그것도 안 좋아요. 와, 강원 왜 대구만 만나면 이렇게 작아지는 겁니까? 열 경기 일 무 구 패예요. 와, 승점 이십팔 점을 진짜 나눠 갖다 바쳤습니다. 이 정도면 뭐 진짜 식민지 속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런 과격한 표현보다는 강원 한 단계씩 밟아 나가는 겁니다. 이번에 이기면 돼요. 그렇게 계단 쌓는 거죠. 예, 강원 킬러 대구 김대원 선수 최근 삼 년간 다섯 골을 넣었죠. 근데 최근에 진짜 부진이 길어지고 있어요. 그래도 강원이 대구의 김대원 선수를 이렇게 커버하지 않으면 쉽지 않거든요. 대구는 김대원의 존재가 든든하지만 이번 경기에서 터져줘야 돼요. 퍼센트는 실력으로 채운다. 고무열 선수 팔백사십칠 분 열세 경기 육 골, K리그 득점 칠 위, 라운드 베스트 사 회, 사십구 퍼센트 출전 비율을 보이고 있고, 데얀 선수 칠백팔십팔 분 동안 열다섯 경기 오 골 일 도움, 라운드 베스트 이 회, 대구에서 뭐 부활한 모습이고 K리그 득점 구 위. 두 선수 모두 오십 퍼센트는 실력으로 채운다는 겁니다. 보여줘야죠. 수비형 미드필더 강자는 한국영 선수 천삼백삼십구 분 열여섯 경기 일 골 일 도움, 뭐 뇌진탕 증세 보이면서 안 좋았지만 그래도 역시는 역시예요. 류재문 선수 수비형 미드필더로 대구에서 제 몫을 해주고 있고 육백사십칠 분 동안 열두 경기 일 골 일 도움. 뭐 어떻게 보면 한국영 선수보다 적게 출전하고 효율은 좋네요. 홈팀 포메이션 분석을 하면 강원은 사 삼 삼으로 빌드업 축구하고 있고 열네 경기 삼 승 오 무 오 패. 뭐 승률은 그렇게 좋지는 않고 실점도 많아요. 삼 사 삼으로 나왔을 때 오히려 일 승 백 퍼센트 승률, 네 득점 일 실점이지만 사 삼 삼으로 빌드업 축구를 하겠다는 병수볼 김병수 감독. 원정팀 포메이션 분석하면 뭐 대구는 삼 사 삼이죠. 삼 사 삼의 팀이고 사 사 이 한번 했지만 그건 의미는 없죠. 삼 사 삼 십오 전 칠 승 삼 무 사 패 육 할 때 승률 이십육 득점 십칠 실점. 뭐 이병근 감독의 삼 사 삼 좋아요.
양팀 모두 뭐 주력 포메이션 해야죠. 강원은 포백에 사삼삼, 대구는 쓰리백에 삼사삼. 뭐 강원은 고무열 선수가 여러 포지션을 설 수 있지만 톱에 섰을 때 안정감을 보이고 있고, 대구는 이제 김선민 선수가 돌아와서 이제 미드필더 한 자리를 맡겠고, 어떻게 보면은 쓰리백이냐 포백이냐, 그래도 쓰리톱이기 때문에 무너뜨려야 돼요. 최근 리그 맞대결은 홈에서 대구가 이 대 일로 이겼습니다. 에드가 세징야의 연속골, 고무열 선수가 막판에 한 골 넣으면서 영패는 면했죠. 구 라운드에서 맞대결을 펼쳤고 이제 시즌 두 번째 맞대결을 펼치는 두 팀입니다. 시민구단 자존심 걸었어요. 양팀 전적 데이터를 보시면은 통산 맞대결 전적 삼십구 전 십 승 십 무 십구 패로 강원이 딸려요. 이번이 사십 번째 경기인데 최근 열 경기 전적을 주목하면은 일 무 구 패예요. 아, 진짜 어쩔 겁니까. 감사합니다. 파워축구!